이동해. 세 문제 중에 몇 개 풀었어?
열심히 하고.
문장이 이상한 것 같아요.
몇 번이 이상해?
삼십칠 번.
그럼 삼, 사십이 번은 풀었어?
네.
사십삼 번은?
사십삼 번도 살짝 문제 그거였어요.
그래? 이주원.
네.
어떻게 됐어?
사십삼 번 거의 다 풀었어요, 지금.
그럼 세 개 중에 하나는 풀었어?
네? 아니요. 두 개 풀었어요.
두 개 풀었어?
음.
네?
아.
사십이 번 봐봐. 사십이 번. 풀어. 사십이 번 먼저 해. 모르면 넘어가, 동의해. 알겠지? 어? 지우.
네.
세 개 중에
두 개.
몇 번 풀었어? 몇 번, 몇 번?
사십이랑 이십삼 풀었는데
음. 음.
칠은 모르겠어요.
오케이. 승은?
사십삼 풀고
두, 다, 두 개 다 풀고 왔어? 앞에 두 개 다 풀고 온 거야? 음.
아,
자, 해보자. 삼십칠 번부터 가봅시다. 이 차 방정식이 K값에 관계없이 실근을 갖는데, 자, K값에 관계없이 조건 먼저 쓰니 실근 조건 먼저 쓰니? 실근, 근 조건 먼저 쓰는 거야.
실근.
자, 일 번 실근. 그럼 뭘로 따져? 실근인지 허근인지는 판별식. 자, x 앞에 계수 짝수니까 반의 제곱 이동해 보고 있어? 보고 있냐고. 자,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돼?
가, 서로,
아하.
크거나 같아, 실근은. 서다 두시라고 중근을 합한 거니까.
서로
네?
서로 다른 도시로.
아,
어, 서로 다른 두식. 괜찮아, 여기까지?
네.
됐지? 나 이거 문제 잘못 쓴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자, 그랬을 때 전개를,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나왔지?
네.
자, 이제 두 번째 조건 뭘 쓸 차례야?
K값 관계 없이.
K값에 관계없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K에다가 무엇을 넣어도 상관없다 이 얘기지.
어머?
그 얘기는 모든 실수 K에 대해 성립해라 이 얘기지.
네.
그럼 봐. 이거 몇 차 부등식이야?
이 차.
이거 이 차 부등식이야. K에 대한. 그럼 이거 함수로 그리면 어디로 볼록인 이 차 함수야?
아래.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지. 아래 볼록 이 차 함수 몇 가지 나와?
두 가지.
세 가지 나오지.
아.
자, 그려볼게. 첫 번째 그림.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아래 볼록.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
한점.
아니면 안 만나는 거. 요거 세 가지지. 이 세 가지 그림을 나누는 기준이 뭐야?
근.
근, 뭐. 무슨 식으로 알아내면 돼?
판별식.
판별식.
아,
얘는 판별식이 어떻게 되고?
또 판별식?
얘가 뭐냐고. 판별식 영보다 어때?
작,
자, 이거 물어볼게. 이거 판별식 어떻게 돼?
작다.
자, 그러면 근이 있냐 없냐로 보는 거잖아. 자, 얘는 근이 몇 개 나온 거야?
두 개.
서다도실 나온 거지? 영보다 어떻다 그림이고.
크다.
얘는 근이 중근 나온 거고 얘는 허근 나온 거지? 자, 이제 골라볼게. K에다가 무엇을 넣어도 항상 영보다 큰 그림을 그릴 거야. 됐지? K에 뭘 넣어도 항상 영보다 큰 거. 이거. 얘 이거 넣어주면 다 어떻게 돼? 음수 나오지?
네.
돼, 안 돼? 자, 이거 이해되고 있니?
근데 왜 아래 볼록이에요?
왜냐면 K제곱 앞에 계수 양수니까. 양수면 아래 볼록. 음수였으면 위로 볼록으로 그렸을 거야. 이해되고 있어? 자, 지우 질문해, 방금. 여기까지. 너 질문해.
됐는데, 됐는데.
어? 되고 있어? 이동해, 너 질문해.
그러니까 저게 왜 뭐가 안 돼요?
아, 뭐가 안 되냐면 봐. 지금 내가 이 파란 색깔 함수를 그렸거든, 세 개. 근데 이 파란 색깔 함수가 y지. 자, 여기 y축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 y가 양수 나오래, 음수 나오래?
양수.
양수 나오래. y가 양수인 거는 축 위야, 축 아래야?
이.
위. 그러니까 위에만 있어야 돼, 그래프가. 근데 얘는 어디에 있어? 아래에 있으니까 이 그래프는 선택하지 못한다는 거야. 이해했어? 자, 그럼 이거 돼, 안 돼? 돼. 이거 돼, 안 돼? 돼.
안 돼요.
둘 다 되지. 영보다 크기도 하고 같기도 한 게 둘 다니까. 크거나 같으면 되는데 얘는 크잖아. 되잖아.
아, 네.
그래서 요거 두 개로 판단한다. 판별식이 어떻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 잠시만요. 근데 왜 그렇게 됐죠?
다시. 얘가 y지? y가 뭐 나와야 돼? 양수 나와야 돼? 음수 나와야 돼?
양수.
y가 양수인 건 축 위야 아래야?
맞다.
위지? 그러니까 위에 있는 그래프 요거 두 개만 된다고. 아래 내려온 건 안 된다고.
네.
자, 그럼 봐. 판별식을 할 건데 내가 지금 k에 대한 이 차식을 만들어 놨거든? 여기 일 차식 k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영제곱이다? b제곱이 영제곱이라고.
네.
음, 왜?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a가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칠인 거야.
필요 없어요.
이거 이해돼 안 돼?
돼요.
k가 없어서 k 앞에 계수가 영인 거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쓴 거야.
아,
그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푼다고. 자, 그럼 봐. 마이너스 사가 음수지. 양변에 마이너스 사 나눠줄 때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야 돼?
안 돼요.
바꿔야겠지? 그래서 여기서 a 범위 구해서 답 내라. 맞아? 정리해. 그래프 다 그려놔. 자, 너 질문해.
저게 뭔 식이야? 어떻게 알았지?
나 수학 사 등급
여기 k제곱 다음에 k 있어 없어? k가.
뭘?
없잖아. 그럼 b제곱에 b가 없어가지고 영제곱 쓴 거라고.
아,
마이 사 에이씨 한 거고. 자, 서의렴 질문해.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해, 서의렴.
뭐?
아, 그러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칠이 삼십이다.
뭐라 했어?
어, 그치. 왜냐면 k에 대한 이차 함수니까.
저라고. 쳐봐.
정리해.
저 맞아버렸어요.
아,
음,
아니, 어,
자랑하잖아요.
그래프 그려놔. 그러니까 원리가 있어야 되는데 찍어 맞추면 시험에서는 틀려.
어떻게 맞아요? 알겠어요.
아니, 근데 맞을 수.
화장실에서 모르는 게 얼마잖아.
우리 엄마 가만히 있어, 제발.
어쩌라고.
싸우지 말자.
모르면 저 갈고요.
일상이야.
너, 너도 요즘
정리 다 했니?
예민해. 네.
정리해.
시험 기간이니까 모두가 그러는구나.
어, 정신 차려, 너. 너 눈빛 무섭다, 지금? 너 지금 네 눈빛 무서워? 너 정신 차려.
저 수학 다르고 나면 어떡해요.
그런 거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자는 것도 잘하는 거지.
난 다 등급했으면 좋겠어.
지금 팔 등급, 칠 등급 맞을 애들도 있는데.
어!
어.
어, 나가, 나가봐.
자, 다 정리했어? 자, 넘어간다.
네.
좀 무서워요.
자, 무슨 근 갖는데 두 번째 문제.
턱은 판별식.
뭐 써야 돼, 허근일 때? 판별식부터 썼어. X 앞에 계수 이 에이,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허근일 때 영보다 어때야 돼?
작지용.
작지용. 그래서 정리를 하니까 여기까지 나왔니?
네.
네.
자, 이제 삼각형을 판단하는 거지?
네.
그리면 돼.
자, 제곱만 엄청 많은 거 있잖아.
그래서
부호가 다른 거 하나만 넘겨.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비제곱만 넘겨. 그러면 여기까지 와야 돼.
오.
됐지? 이게 만약에 등식이었으면 무슨 고라스야?
다
피타고라스니까 직각이 답이겠지.
피타고라스.
그럼 봐. 직각부터 출발할게. 삼각형이 있는데 직각인데 만약에 등호였으면 B가 빗변이지.
네.
자, B를 여기다 쓰고 에이씨를 쓸게. 괜찮아? 그런데 이렇게 부등호가 생겼다는 거는 이제 예각인지 둔각인지를 보라는 거거든?
네.
봐봐. A랑 C랑 길이는 똑같이 할 거야. 이 C 길이랑 똑같은 길이를 여기 둔각을 쭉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게. 자, C 길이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거든? 그런데 각을 크게 늘리면 B 길이가 어떻게 돼?
커져요.
찍 늘어난 거 보여, 안 보여?
맞아요.
됐지? 그럼 봐. B 제곱이 더 클 수밖에 없지, 둔각은. 그래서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둔각.
둔각 삼각형. 그림 그려놓으세요.
이건 무슨 각이 둔각이에요?
그치? 여기 각 B가 둔각이지. 원래는 각 B가 직각이었잖아.
어.
근데 각 B가 둔각인 게 나오는 거지.
아, 좀 바꿔.
아니야, 앞으로, 앞으로 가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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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와.
괜찮은데.
자, 사십삼 번.
근데 이거 항상 그릴 때요.
음.
이게 변 에이비씨가 있으면요, 각을 대각으로 해서 나눠요.
어어어. 대변의 대각. 만약에 small b면 각 large B.
됐나요?
넹.
자, 사십삼 번. 이동에 이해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자, 사십삼 번.
제가 맞았어요.
맞았어요? 자, 무슨 근을 판단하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하래. 일단 서다두실을 판단하려면 둘 다 무슨 식을 구해놔야 돼?
저는 판별.
판별식. 여기 판별식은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곱. 됐니? 자, 여기 판별식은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지. 자, 정리만 할게. 자, 이거 정리하면 에이제곱 사라지죠?
네.
이 에이 남고 마이너스 사 남은 거 이해돼요, 여기까지?
네.
자, 파란 색깔, 노란 색깔 다 구해놨어, 여기까지.
네.
자, 그런데 그 실근의 개수의 합이 몇 개 나오래?
일.
일.
영이랑
그러면 일, 영.
영.
아니면 영, 일 밖에 없는 거지.
네. 맞아요.
됐지? 자, 그럼 이렇게 해볼게. 이쪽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하나를 갖는데 실근이 하나라는 거는 무슨 근을 가지면 되는 거야?
중근.
중근. 그럼 봐. 이거 첫 번째 판별식이 영이면, 중근이면 얘는 무슨 근 가져야 돼?
A가
두 번째 판별식은?
두 개, 두 개근.
다시
허근.
두 실근.
허근.
얘랑 얘랑 근 더해가지고 한 개 나와야 돼.
허근. 허근.
실근이 한 개.
허근.
근데 여기서 실근 하나 했거든?
허근.
그럼 여기서는 실근이 없어야 돼. 무슨 근이라는 거야?
허근.
허근이라는 거지.
허근.
그래서 두 번째 거의 판별식은 영보다 작아야겠지.
네.
자, 이거 이해돼 안 돼, 여기까지?
네.
자, 또는
정말
얘가 허근.
그치, 얘가 무슨 근, 노란색이 무슨 근이면?
허근.
허근이면 옆에 있는 얘가 무슨 근이면 되겠다.
중근.
중근이면 되겠다. 자, 이제 식만 쓰고 정리할게. 자, 얘. 얘. 그 다음에 얘. 자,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자, 해볼게. 여기서 A가 얼마가 나와?
마일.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여기 대입해서도 성립하면 답이야. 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음수 나와 안 나와?
네.
나와요.
나오는데.
나오면 이거 답 괜찮아.
예!
오.
자, 여기서 A 얼마 나와?
이.
이 나오지. 여기 넣어서 성립하면 괜찮은 거야. 근데 성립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야. 됐지?
야호.
답은 요거 하나. 괜찮냐 여기까지? 자, 계속 해볼게. 이동해 정리해. 자, 몇 번이냐면 사십육, 사십팔 퍼센트.
십육, 사십팔.
네네.
네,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인데 어떻게 허근이냐?
허근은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빵개면 실근이 없는 거지. 실근이 없으니까 무슨 근으로 해야 돼? 무조건 근이 실근 없으려면 허근으로 가야겠지. 그래야 허근이어야만 실근이 빵개니까. 사십육, 사십팔 퍼센트. 서울형 질문에 이해 안 되는 거.
없어요.
사십팔 번 판별식 두 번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저는 항상 팔십, 칠십까지만 구하는데.
풀어. 어디 귀여운 척을 하고 난리야?
<laughs> 저거 언제요?
<laughs>
아. 오.
저게 너무 입이 아니지롱.